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인싸둥이들 있나? 인싸가족 보러 왔구나.
그만 좀 울어. 야, 진짜 너 왜 이렇게 우니? 너도 못생겼다니까 진짜.
잠깐 봉두야.
어?
내가 생각해보니까 엄마 아빠가 중딩으로 돌아간 게 훨씬 좋은 것 같아.
어? 왜?
잘 봐. 중학생으로 돌아가면은 우리한테 잔소리도 안 하지?
어!
그리고 우리랑 같이 재밌게 놀 수도 있잖아.
맞아.
그리고 성적표 받는 날이나 우리가 게임 많이 하고 싶은 날에 엄마 아빠가 중딩이면 훨씬 좋잖아.
맞아. 와, 대박. 누나 천재인데?
나 천재야. 난 이제 중딩 엄마랑 놀 건데 넌 어떡할래?
그럼 나도. 아빠. 엄마 너무 걱정하지 말고 햄버거 마저 먹어.
아니 그래도 이렇게.
햄버거 먹어, 햄버거.
아유, 뭐라 같다. 아유, 나 햄버거 맞아 먹어. 아유.
햄버거 먹어. 아우, 킹 받네.
맛있다, 맛있어. 좀 있네.
인사. 엄마, 엄마, 이거 발라봐봐. 내가 이번에 새로 산 틴트거든? 이거 발라봐.
와, 너무 이쁘다. 근데 나도 많은데 네 건 컬러가 더 이쁘다. 더 많은 것 같아.
아, 이거 다 신상이니까 그렇지.
아, 그렇구나.
엄마는 옛날에 어떤 틴트 발랐어?
어? 나는 루즈, 립그루즈 발랐지. 립그루즈.
루즈?
응.
루즈? 아, 맞다. 엄마 옛날 사람이구나. 아무튼 엄마, 이번에 내가 볼터치 발라줄게. 알겠지?
볼터치?
어, 볼터치 해줄게. 아, 나 배고픈데.
아니, 아까 햄버거 먹었는데 벌써 배고파?
<laughs> 난 성장기잖아. 난 항상 배고프다고.
아.
아, 부침개 먹고 싶다.
나도 부침개 먹고 싶다. 아, 너무 먹고 싶다.
엄마도 부침개 먹고 싶어?
어.
알겠어. 좋았어.
어? 뭐야?
아! 아파.
왜? 뭐야? 왜 내가 너랑 같이 놀고 있지?
엄마, 엄마, 나 배고픈데 부침개 좀 만들어주면 안 돼?
어? 아, 무슨 갑자기 부침개야.
만들어줘.
아휴, 알았어, 해줄게. 기다려. 부침개는 내 전문이지.
아싸, 홍자!
봉자야, 부침개.
아싸, 홍자! 엄마, 잠깐만.
어?
엄마, 손 줘봐.
응? 어? 어? 부침개네? 이거 어디서 났어?
이거 방금 엄마가 만든 거야.
어? 내가?
뭐, 암튼 엄마 먹어, 먹어.
어, 그래, 맛있겠다.
엄마 먼저 먹어.
아, 너 먼저 먹어.
나부터 먹어.
<laughs> 어때? 맛있어?
엄마 먹어, 먹어, 먹어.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누가 한 거니?
엄마가 만든 거라고.
어? 내가 했다고?
인싸.
자, 간다 간다 간다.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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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는 아이템 먹어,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방패, 방패 먹어, 방패 먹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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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나 이제 공격한다 공격.
오케이.
자, 간다 간다. 짠! 짠! 아, 안돼.
아, 이럴 수가. 아, 장비가 약하니까 자꾸 지네.
아, 다 이긴 건데 진짜. 아, 이거 아이템 현질해야 돼. 아.
현질? 아빠, 현질할 돈이 있어?
어? 나? 아, 내가 중학생인데 무슨 돈이 있어. 아, 아깝다.
그래, 좋아. 아빠, 아빠, 아빠.
어?
그거, 저거 햄버거 한 입만 먹어봐.
햄버거?
빨리 빨리 한 입 먹어봐.
갑자기? 왜?
아, 빨리 먹어.
알았어, 잠깐만.
아, 킹 받네. 뭐야?
응? 내가 왜 또 햄버거를 먹고 있어? 뭐야 이거?
저기 아빠, 나 용돈 좀 주면 안 돼?
어? 용돈? 아니, 나 안 돼. 너 용돈 주지 얼마 안 되잖아. 안 돼.
아빠, 나 용돈 좀, 용돈, 용돈, 용돈,
알았어, 알았어, 줄게. 알았어, 알았어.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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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알았어, 저기 나 핸드폰으로 저기 체크카드로 5만 원 사주면 되지? 어?
지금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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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야야, 보냈어 보냈어 5만 원. 아이, 간지러 진짜.
아버님 확인 완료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제 간지러 죽을 뻔했네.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럼 아버지 햄버거 한 입 더 드세요.
어? 햄버거 이거?
네.
아이, 왜 햄버거 갑자기 또 먹으래?
더 드세요.
싫어. 아이, 아, 햄버거 너무 자주 먹는 것 같은데 이제.
아, 햄버거 더 드세요. 아이, 감사한 의미로 햄버거 더 드세요. <laughs> 킹 받네.
응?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가 어떻게 돼? 용돈 받았어. 현질 준비 완료.
뭐야 갑자기? 아 진짜? 아 좋아 좋아 좋아, 빨리 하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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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
<laughs> 진짜 대박이구나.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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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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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사해야 돼 검사해야 돼 검사해야 돼.
완전 세졌어, 완전 세졌어.
어허, 좋아.
대박 대박.
<laughs> 가자.
누나 누나 누나.
아, 깜짝이야, 왜?
아, 망했어. 아, 망했다고.
뭐가?
아빠가 안 변해. 아빠한테 햄버거 먹게 하고 아무리 킹받네를 외쳐도 안 변한다고.
뭐?
누나 잘 봐. 아, 킹받네.
응? 뭐야? 너무 작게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 킹받네, 킹받네. 아무래도 안 변해.
응? 변해? 내가 왜 갑자기 변해? 내가 무슨 포켓몬이니? 갑자기 변하게? <laughs> 재밌지 재밌지.
와, 저 개그는 진심 킹 받는다. 와,
아니, 근데 늘 하던 대로 한 건데 왜 안 변하지? 혹시 진심으로 킹 받아야 되는 거 아닐까?
진심으로?
그래, 진심으로 킹 받아야 되는 걸 수도 있어.
응? 아파, 무슨 짓이야 지금?
빨리 킹 받네, 빨리 킹 받네, 킹 받네.
아, 진짜 킹 받네, 킹 받네.
쟤 뭐 하는 거야?
어? 왜 안 변하지?
코 아파 진짜.
아직 덜 킹 받았나? 그럼?
아파.
킹 받지? 킹 받지? 킹 받지?
아이 진짜, 나 킹 받네, 킹 받네. 봐봐, 봐봐. 아, 아파.
아, 이거 진짜 어떻게 된 거지?
너무 아프잖아. 아무래도 진심으로 킹 받아야 되는 건 아닌 것 같아. 이유가 뭐지?
햄버거는 다양한 재료와 맛으로 우리에게 맛있는 식사를 제공하지만 많이 먹게 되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햄버거를 자주 드시는 분이라면 꼭 운동을 통해 건강을 지키십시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꼭 운동을 통해 건강을 지키십시오.
어? 뭐야 갑자기?
이봉두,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 갑자기 라디오가 혼자 켜졌어.
그러게, 맞아.
근데 뭐라 그랬더라? 햄버거를 많이 먹으면 운동을 해서 건강을 지키라고?
맞아.
그래, 이거야!
뭐가?
엄빠가 지금 중학생으로 바뀐 이유는 우리가 모르지만 앞으로 계속 변하려면 또 다른 규칙이 있는 거야.
오.
아빠는 햄버거를 많이 먹으면 운동을 해서 건강을 지켜야 돼. 그래 아빠가 계속 변할 수 있는 거라고.
정말?
그래! 야, 이봉두, 아빠 지금 햄버거 먹을 때가 아니야. 운동시켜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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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버거 그만 먹어.
왜? 싫어, 싫어, 싫어. 안 줘, 안 줘, 안 줘.
아빠, 일어나, 일어나.
왜?
우리 운동하자, 운동.
아니, 무슨 운동을 갑자기 하냐는 거야?
아, 일단 해.
아, 왜?
자, 뮤직 큐!
아, 뭐야? 아니, 갑자기 뭔데 이거 왜 하는 거야? 뭔데, 그게 뭔데? 어? 아니, 이걸 왜, 야, 뭐 하는, 괴롭히를 왜 하고 있냐, 이거? 야, 뭐, 이거 갑자기 왜 하는데? 아니, 이거 왜 하냐고. 난 이거 햄버거 먹겠다니까, 이거 왜 하는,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그만해, 그만해.
인사.
아, 그만해, 힘들다.
진짜 그만하자.
아, 힘들어.
아, 진짜 힘들다.
자, 이봉두, 이제 다시 해볼까?
아빠, 힘들지? 그럼 아빠 햄버거 한 입 먹어봐.
햄버거? 아, 그래, 아유, 아유, 기운 딸리네.
햄버거.
햄버거 먹어야겠다.
아, 킹 받네.
뭐야, 너네 왜 이렇게 지쳐있어?
어?
와, 변신된다.
된다.
뭐야?
아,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진짜. 어머머머머. 어? 얘 또 왔네 우리 집에.
안녕하세요.
아이고 자주 본다 얘.
<laughs>
야, 누나.
신기하게.
엄마도 변신시켜봐.
알겠어. 네. 아!
어? 아, 뭐야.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도대체 엄마의 규칙은 뭐지?
아.
요즘 다이어리 꾸미기 스티커를 잔뜩 사서 부모님께 혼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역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게 중요합니다.
음? 엄마, 제가 주물러 드릴게요.
갑자기?
<laughs> 고생하시잖아요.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엄마, 엄마, 엄마! 난 노래 불러줄게.
어?
엄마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 엄마 힘내세요. 공자공도 있어.
아이고, 내가 우리 아들 딸 때문에 웃는다 웃어. <laughs>
그래? 그렇다면? 아,
아니 갑자기 왜 때? 어? 뭐야? 왜 내 다리 주물르고 있어 너? 진짜.
변했다!
변했다. 예!
드디어 변신의 모든 규칙을
알았다!
뭐야?
야스 야스 야스.
너튜브 인기 시트콤 인싸 가족이 떴다. 트롯 인싸 아빠 이봉필, 아이돌 인싸 엄마 나순정, 뷰티 인싸 딸 이봉자, 게임 인싸 아들 이봉두. 4인 4색 매력 있는 가족들의 인싸 라이프.
재능TV에서 본방 사수!
인싸 가족. 통하는 친구 재능TV.
통하는 친구 재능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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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